안녕하세요. 키미데이터의 강병호입니다. 이번 마야 이천십육의 새로운 기능 중에 하나인 하이퍼쉐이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전에 우리가 마야에서 하이퍼쉐이드를 보시려면은 윈도우에 예, 어디 있었죠? 네, relation 렌더링 에디터에 <laughs> 렌더링 에디터에 하이퍼쉐이드가 있었습니다. 예, 여기를 눌러가지고 우리가 볼 수도 있었지만은 예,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아이콘으로도 이천십육에서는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클릭했을 때 하이퍼쉐이드가 바로 뜨는 거 보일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작지만은 상당히 좀 유용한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하이퍼쉐이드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새롭게 좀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기존에는 이렇게 앞에 부분까지만 있었죠. 그리고 요 밑에가 우리가 work area였습니다. 근데 work area는 이제 사라졌고 이렇게 node editor 부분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제 material viewer나 property editor 창이 새로 들어왔고요. 예, 그 material, material viewer나 property editor는 이렇게 윈도우에 여기서 선택을 해서 우리가 넣어주실 수가 있고요. 뭐 위치는 언제든지 큐티 구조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원하는 부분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손쉽게 우리가 유아이 구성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material viewer 같은 경우는 우리가 preview로 어느 결과물을 미리 이렇게 선택을 해서 씬에 적용하기 전에 미리 볼 수 있는 상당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밑에 property editor 같은 경우는 우리가 attribute editor를 여기서 열잖아요. attribute editor에 칼라 값을 찾아가지고 거기서 수정을 해주셨는데 어, 그 옵션 값이 밑에 들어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dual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경우는 요 창을 한쪽에 몰아놓고 그냥 위에 아래 보면서 옵션 값을 좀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보통 material viewer를 이용을 해서 보게 되면은 자, 하드웨어 기본 shading도 있겠지만 mental ray 같은 작업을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mental ray로 결과물을 보시는 작업들을 많이 하는데 그때는 여기서 mental ray를 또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mental ray 눌러, mental ray를 눌렀을 때 자, mental ray 결과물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미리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우리가 mental ray를 이용하면 뭐를 또 많이 하죠? 에이치디알아이 light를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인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를 여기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익스테리어에 관련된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 네, 그래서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를 깔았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 미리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만약에 우리 회사에서는 우리 회사만이 쓸 수 있는, 아, 회사에서 사용하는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를 쓰겠다. 그랬을 때는 밑에 보시면은 예, Add New가 있습니다. 예, Add New 눌러가지고 Add 누르신 상태에서 Add 누르시고 뭐 내가 원하는 우리 회사에 맞는 에이치디알아이를 쓰겠다. 그래서 하나 만들고 이미지 파일, 그런 뭐 해당 에이치디알아이 파일을 찾아가지고 넣어주시면 되겠죠.
예, 여기에서 해당 에이치디알아이를 선택을 해가지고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그 해당 에이치디알아이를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save를 눌러주시면 예, 여기 키미라고 들어오죠. 키미의 에이치디알아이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뭐 구도 있겠지만 천의 느낌도 봐야 되는 경우가 있겠죠. 그럼 cloth로 바꿔주시면은 그 천의 느낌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씬이 바뀌게 됩니다. 예, 그리고 뭐 눌러서 보시면은 뭐 바다의 느낌이었을 때 어떤 느낌일지, 유리의 느낌의 경우 어떤 느낌일지, 뭐 splash, 물이 튕겼을 때 어떤 느낌일지를 미리 여기서 보면서 대략 그 느낌을 잡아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야 이천십육에 강화된 그 하이퍼쉐이드 기능에, 기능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